안녕하세요. 오늘은 작은 꿀벌 루비의 신나는 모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. 루비는 꽃밭을 떠나 숲속으로 들어가 다양한 동물들과 만나고 숲의 비밀스러운 장소들을 탐험하게 됩니다. 그녀는 용감함과 지혜를 배우며 전설의 꽃을 발견하는 여정을 시작합니다. 이 과정에서 루비는 진정한 모험가로 성장하게 되죠. 루비는 숲속에서 여러 동물들을 만나며 소중한 친구들을 사귀게 됩니다. 그들과의 만남은 그녀에게 큰 영감을 주고 함께하는 모험은 더욱 특별해지죠. 루비는 그들과 함께 숲의 아름다움을 발견합니다. 서로의 용기를 북돋아주며 진정한 우정을 쌓아갑니다. 이 모든 경험은 그녀의 마음을 풍요롭게 만들어줍니다. 마침내 루비는 전설의 꽃을 발견하게 됩니다. 이 꽃은 숲의 모든 생명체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는 특별한 존재죠. 루비는 이 꽃을 통해 진정한 모험의 의미를 깨닫고 친구들에게도 그 가치를 전하게 됩니다. 이제 루비는 더 이상 작은 꿀벌이 아닌 모든 이들에게 영감을 주는 진정한 모험가로 성장했습니다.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